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찬양을 함께 불러보려고 합니다. 내 삶의 이유라라고 하는 찬양인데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이라고 가사를 고백하지요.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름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선한 목자 되셔서 주신 것은 영원한 생명 아니겠습니까? 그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내 삶을 부족함 없게 또 내 잔을 채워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이 찬양의 가사를 따라 부르실 때 주님, 오직 주만 따라갈게요. 주님만 높일게요. 나에게 그런 축복을 좀 허락해달라고 우리 찬양팀과 함께 내 삶의 이유라 우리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힘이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다 드리겠습니다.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이 시간 가슴에 손을 얹고 저와 함께 두 가지를 놓고 한번 기도하시면 어떠하시겠습니까? 부족함이 없는 인생, 잔이 넘치는 삶의 축복, 그것은 선한 목자의 마음을 내가 담아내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단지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해요. 나 이것 좀 주세요. 아, 하나님은 내 목자시지. 그러니 그걸 채우실 거야. 그런 의미가 아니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얘기할 땐, 아, 그 목자의 마음을 내가 갖는 거야. 그 목자가 어떤 마음이셨지? 아, 나와 같이 더럽고 성질 급하고 추잡하고 넘어지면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안아주셨지. 아, 그 마음을 가지고 나도 내 옆에 있는 누군가를 품어야지. 그 영혼을 가슴에 담아야지. 눈물로 그 영혼을 안아줘야지. 그럴 때 주님께서 내게 부족함이 없는 삶을 약속해 주신다. 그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 그랬습니다. 주님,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그 목자의 마음으로 내 주변을 돌아봅니다. 내가 품어야 될 영혼, 내가 사랑해야 될 영혼, 내가 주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해야 될 그 영혼이 있다면 그 영혼을 이 시간 위하여 기도하오니 은혜를 베푸시고, 그 영혼을 위하여 내가 기도하고 그 영혼을 위하여 내가 무언가를 섬길 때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 그 약속을 분명히 기억하고 이 시간 마음을 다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하실 때 주님, 사람의 소리 내가 따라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내 상황과 내 형편을 어떻게 해석하고 계시는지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사람의 생각, 나의 계획 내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내 인생을 해석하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웃음으로 걸어갈 수 있고, 광야의 길을 걸을지라도 샘을 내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 주의 말씀으로 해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가지 놓고 간절하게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나의 목자 되신 주님, 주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여호와 나의 목자신 아버지 주의 말씀을 듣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 그의 마음을 품기 원합니다.
단지 그분은 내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목자 되신 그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 우리도 양을 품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분명히 기억하고 영혼을 품는 것, 영혼을 향하여 그는 내가 양의 문이 되어주고 선한 목자를 따라 그 양의 영혼들을 살려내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우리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주시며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는 모든 가운데서 주님 우리의 참된 위로가 되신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주의 목자의 심정으로 나아가는 모든 순간 가운데 더욱더 주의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주시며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는 모든 가운데 주의 마음을 듣기 원하며 아버지 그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그 마음들을 가지고 부족함이 없는 인생, 내 잔이 넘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자리에 오롯이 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기 원하며 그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모든 가운데서 다시 한번 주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붙잡아주셨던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능력을 체험하는 저희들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며 그의 말씀을 따라 순종한 모든 가운데서 형통함과 아버지 주의 말씀에 따라서 모든 가운데서 아버지 그 이름을 듣기 원합나니 아버지 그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넘치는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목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기 원하며 다른 것 쫓고 다른 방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눈을 떠 주변을 돌아봅니다. 품어야 될 그 영혼들을 바라봅니다. 그 영혼들을 내 가슴속에 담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 그 영혼들을 섬기기 위하여, 살리기 위하여 부족함이 없는 것들로 나를 채워줄 줄 알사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듣기 원하며 그의 음성만 듣기 원하며 그 음성을 듣고 나가는 모든 가운데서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나이다.
주님, 더불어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그의 음성을 알기 원하며 아버지 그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광야의 길, 내가 걸어가 있는 동굴의 길 해석되지 않을 때 사람의 방법을 가지고 그것을 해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의 사랑을 알기 원합니다. 그의 사랑을 알고 나가는 모든 가운데서 다시 한번 주의 사랑으로 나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고 아버지 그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상황과 여건을 바라보며 좌절하거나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목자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걸어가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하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목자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모든 순간 가운데서 다시 한번 그 영혼의 사랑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니 함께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합니다. 아버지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잡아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습엔 그림 속 사진 속에 있는 양의 모습이 아니라 고약한 성격, 쓸데없는 고집, 내 마음의 완악함, 그것들로 똘똘 뭉쳐있다가 한 번 넘어지면 일어나지 못하고 허우적거리는 그런 인생임을 보게 하십니다. 그런데 선한 목자 양의 문 되신 주님은 그 오물 가득한 나를 품어 안으시고 생명을 주셨고, 오늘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라 칭하시고 불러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주님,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나는 양의 문 선한 목자라. 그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니 부족함이 없다. 그 말씀을 우리가 받잡습니다. 주님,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그분을 내가 믿는다는 건 내게 필요한 것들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그 믿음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품어 안으셨던 내 주변에 있는 연약한 영혼, 아픈 영혼, 눈물 있는 영혼, 상처받은 영혼, 그 영혼을 가슴속에 품어 안을 때 그 사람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부족함이 없고 넘치는 인생으로 은혜 베풀어 주신다 하셨으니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부활절을 앞에 놓고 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 태신자를 가슴에 품고 그 영혼을 위하여 추수감사주일까지 힘써 달려가게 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부족함이 없게 채우시는지 우리가 간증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귓가에 들려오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감으로 사망의 골짜기, 죽을 수밖에 없는 구덩이에서도 살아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